규아규아 안녕하세요. 큐글의 규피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녀온 스시인인데요. 이진욱 셰프님의 손을 거치는 스시인은 말로 표현이 안 될 만큼 맛있는 곳이죠. 첫 번째 요리로 찐전복과 캐비어가 올라간 오징어 튀김, 그리고 미니 옥수수가 나왔습니다. 찐전복은 늘 그렇듯 쫄깃한 식감, 그리고 고소한 게우 내장 소스의 어울림도 역시 스시인이었습니다. 오징어 튀김은 캐비어 덕분에 별다른 간을 할 필요가 없고 바삭한 식감과 캐비어의 조화가 훌륭했습니다. 광어회의 식감은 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감칠맛이 좋아서 즐겨 먹는 회 중에 하나인데요. 폰즈 소스 안에 파향과 광어회가 어울려지면서 훌륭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방어 간장절임. 다음은 방어 간장절임입니다. 방어회 안에 다진 방어가 또 들어있는데요. 상당히 기름진 방어와 간장절임이 어울려져 단맛과 짠맛을 만들어내는 훌륭한 밸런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북방조개입니다. 촉촉하고 부들부들하게 구워낸 북방조개에 시치미로 감칠맛을 살려냈는데요. 요거 진짜 맛있어요. 은행구이가 나왔어요. 향긋한 은행구이는 술안주로 제격인데 저는 술안주로 먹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고등어 말이입니다. 쫄깃하고 부드러운 고등어를 김에 말아서 내어주시는데요. 파과 생강 그리고 기름진 고등어의 조화와 비린맛이 하나 없이 깔끔했던 한 점이었습니다. 생선구이 중 최고인 금태구이가 나왔어요. 스시인 금태구이는 제가 먹어본 구이류 중에 베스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껍질의 바삭함과 부드러운 속살이 저의 입을 매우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도미입니다. 잘 숙성된 도미와 간간한 밥에 탄탄한 균형감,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제가 좋아하는 이진욱 셰프님의 시그니처 도미초밥이었습니다. 다음은 무늬오징어입니다. 오징어의 단맛을 중심으로 적절한 간과 향 모두 훌륭하게 녹여낸 한 점이었어요. 다음은 방어 부리초밥입니다. 이날 먹은 방어 초밥은 감미로운 지방맛이 압착되어 깊은 향이 진하게 감돌았습니다. 역시 재료를 훌륭하게 소화해내는 이진욱 셰프님의 실력에 또 한번 감탄한 한 점이었어요. 다음은 근눈돔, 킨메다이죠. 킨메다이 초밥입니다. 지방의 감칠맛이 예술이지만 이 근눈돔도 이준혁 셰프님의 최고인 것 같습니다. 쫀득한 식감과 근눈돔의 풍미가 영상을 보는 지금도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네요.
다음은 흰 돗대기 새우입니다. 달달한 흰새우와 초밥의 환상적인 밸런스가 일품이었어요. 다음은 소금에 절인 전갱이입니다. 전갱이의 단맛이 잘 묻어났고 새침한 산미와 파의 균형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한 점이었어요. 다음은 도화새우 튀김입니다. 촉촉하고 달달한 도화새우를 튀기면 어떤 맛일까요? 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맛입니다. 새우의 부드러움과 튀김의 바삭함이 절묘한 요리였어요. 다음은 참치 중간 뱃살입니다. 우아한 산미와 부드러움, 고소하다 못해 달콤한 지방맛이 느껴지는 스시인의 참치, 참치마저 완벽해지면 어찌합니까? 참치 등살 간장절임 아까미즈케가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참치 좋아하는데요. 참치의 연한 질감과 등살의 담백함, 그리고 간간이 올라오는 간장 맛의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훌륭했던 한 점이었습니다. 다음은 오토로 참치 대뱃살입니다. 아이스크림처럼 특유의 부드러움과 엄청난 풍미와 산미를 우아하게 번져냈던 대뱃살 역시 맛있게 잘 먹었어요. 다음은 성게알 우니입니다. 달달하고 제대로 된 풍미를 가진 성게알입니다. 녹아내리는 식감과 바다를 연상케 하는 달달한 맛이 너무 금방 지나가 버리는 게 아쉬운 한 점이에요. 다음은 니싱 청어. 깊고 진한 향이 입안을 감돌았고 거기에 부드럽고 고소한 맛까지 제가 이날 먹은 스시 중에 베스트로 꼽았던 청어였습니다. 다음은 미소 장국이 나왔어요. 조개로 우려낸 장국의 엄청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 뜨거운 국물은 정말 조심히 먹어야 됩니다. 혀가 데입니다. 다음은 안하고 장어 초밥이 나왔어요. 푹신푹신한 속살과 담백한 장어는 맛있는 부위지만 항상 마지막을 알리는 한 점이라 늘 슬프게 먹어야 하는 초밥입니다. 다음은 교구 계란이 나왔어요. 고소함과 부드러운 계란 맛입니다. 마무리는 모나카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요거까지 먹으면 끝! 스시인은 언제나 가고 싶은 저의 베스트 스시아인데요. 이날 역시 이진욱 셰프님의 요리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다음에 또 갈날을 기약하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큐독 큐하여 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In the heat of the night, we could get lost in all the lights and sounds. Ooh, feel alright. We won't go home.